팔공산 비로봉은 행정구역상 대구광역시 동구로 경상북도 영천시, 경상북도 군위군 등과도 맞닿아 있는 곳이다. 통일신라시대부터 팔공산에서 제사를 지냈다는 기록은 삼국시대부터 팔공산이 우리 민족이 중요하게 여긴 명산임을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다. 팔공산 제천단 주변에 통신시설과 군부대 시설이 있어 접근이 제한되어 있다가 2009년 11월 1일 시민들의 지속적인 요구로 개방되었다. 이제 비로봉 등산로를 통해 팔공산 제천단에 갈 수 있다. 경상북도 군위군 부계면 동산리 쪽으로 오를 경우 비로봉 인근까지 차로 오를 수 있다. 경북 군위군 부계면 동산리 주차장, 오도암, 하늘정원에 이르는 2km의 팔공산 북쪽 탐방로는 좋은 등산 코스이다. 자연 친화적인 주차장 2개소, 화장실, 테크 등 편의시설도 갖췄다. 탐방로를 따라 오도암, 비로봉, 동봉, 서봉 등 팔공산 정상에 이어진 주변 봉우리들까지 자유롭게 탐방할 수 있다. 공산 나무 계단을 따라 수려한 풍광을 즐기며 오르다 보면 팔공산에 자생하는 야생화와 조형물로 꾸며진 하늘 정원에 도착하게 된다. 하늘정원 전망대와 청운대에서는 아름다운 풍경도 볼 수 있다.
경사가 심하지 않아 가볍게 트레킹하듯 걸으면 어렵지 않게 정상에 오르는 기쁨을 맛볼 수 있다.